잠깐 이걸 좀 볼게요.
수에 대해 들어본 적 있어? 풀의 신이 지혜의 신이라고 불리는 이유는 그녀의 의식이 세계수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야.
수메르 사람들에게 그분은 지혜와 인자함, 그리고 전지전능함의 표본이지. 하지만 수백 년 전의 재난 때 모습을 감추셨어.
그러니까 이게 3.0 PV거든요.
후에 현자들이 새로 태어난 풀의 신을 찾아 수메르로 데리고 왔지.
화신 탄신일은 작은 쿠사나리 화신님의 탄신일이야. 닐루가 추게 될 화신의 춤은 화신 탄신 축제의 가장 중요한 행사지.
화신님이 춤을 추다 풀을 밟았는데 그 자리에 엄청 아름다운 파지사라가 자라난 거야. 비록 보잘것없는 인간이지만 생일의 주인공께서 사랑받고 있음을 느낄 수 있도록 노력할 거야. 화신 탄신일이 되면 지금보다 더 멋진 무대를 볼 수 있을 테니까 기대해. 숲의 견습 순찰자 콜레이 대령이요! 야, 날아가! 부탁할게, 콜린 엠버!
죽음의 땅은 수메르에서 수천 년 동안 존재했고 이 세계 깊은 곳에서 탄생했지. 숲의 순찰자들은 아마 죽음의 땅과 오랫동안 싸워야 할 거야. 우림 생태가 매우 위험해지고 있어. 일엽 장목!
와, 진짜.
일망타진!
아니, 사냥꾼의 활 언제 나오냐? 아니, 사냥꾼의 길? 아니, PV보다 갑자기 생각나네 또. <laughs> 그래서 이 활 언제 다시 나온다고? 아니, 얘는 뭐 이제 픽들로 자주 나오니까 그렇다고 쳐. 이거 언제 나와?
허공 단말기라는 건데 아카데미아에서 위대한 루카데바타님이 남기신 유산으로 만든 도구야. 허공 단말기를 가동하면 누구나 허공과 연결할 수 있어. 그리고 그곳에서 필요한 지식을 얻을 수 있지.
신의 항아리 지식 비밀 거래는 아마 요 며칠 사이에 진행될 거야. 그걸 사용하면 신의 지혜를 얻을 수 있다고 해. 사람을 한 명 찾아줬으면 해. 여행 잡화 상인이야.
어때? 어떤 상품을 원해?
도리다!
헤이요! 내 실력을 보여줄 때가 됐군!
아니, 도리는 아직도 신캐 같아.
성 밖에 어떤 비밀을 숨기고 있는 게 분명해!
우리는 우리의 신을 맞이하게 될 거야. 때가 되면 모든 게 청산될 테지.
방금 봤지? 대언자가 공연을 멈추래.
그 사람들은 작은 풀의 신의 탄생이 루카데바타님이 진짜 돌아가셨음을 의미한다고 생각하는 거겠지.
지혜와 이성의 나라에서 경박스럽고 공허한 것을 추구하다니 부끄럽지도 않은 겐가?
이 장치, 지맥을 뽑아내고 있어.
아무래도 신의 항아리 지식을 이미 사용한 모양이야.
화신 탄신 축제. 너흰 신의 탄신을 축하하고 있도록.
왜 그래? 정신 차려!
진실과 진상, 그리고 진리를 추구하는 학자들을 위해 신께서 수메르 성이라는 천국을 만들었건만 너희들은 그걸 더럽히려고 하고 있어.
아, 아자르 저이 씨.
축제를 계속 강행하기엔 리스크가 너무 커. 사람들에게 해끼치고 싶지 않아.
우리에게 남은 화신탄신 축제가 이제 얼마 없어.
진실을 깨닫지 못한 건가? 아니면 현실 마주하고 싶지 않은 건가?
세상에, 나 이제
이게 3.0 PV잖아. 내가 보려던 게 3.0이 아닌가 본데? 수메르 CM도 있어요? 한번 봅시다.
세상 만물은 끊임없이 순환하고 있어. 진실은 너희들이 직접 찾아야 해. 지금 눈앞에 펼쳐진 기이함이 의미하는 바는 단순한 비밀일지도 몰라. 난 그저 달일 뿐이고, 진정한 태양은 오래전에 사라졌을 테니까.
왜, 아니 지금 외국에서도 말이 많이 나오는 게 이게 방금 전에 수메르 CM에서도 그렇고 이거 이제 우이단 PV인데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보긴 좀 그렇고 여기서 이제
나무와 겹겹의 얼음 속에서 잠들었지만, 네, 약속하지 로잘린.
끝에 부분을 보면
구세계를 그대의 관으로 삼겠노라고.
도토레, 오늘 굉장히 젊어 보이네요.
알잖아. 나한테 그 말은 칭찬이 아니라는 걸.
그럼 전성기의 조각은 지금 어디 있나요?
지금은 모독에 관한 실험 속에 있지. 콜레이, 순찰 가자. 모독에 관
아니 근데 나무 불타는 게 여기밖에 없었나? 그러니까 이거는 티바트 편 막간 PV이고 공식 PV에는 나무가 불탄 적이 없어? 아 그래? 뭐야? 아니 지금 해외에서도 지금 애들이 아니 나무 이제 좀있으면 4.0인데 나무 언제 불타냐고 말이 많더라고. 애들이 이거 가지고 이제 말이 되게 많은 거야. 레딧 보니까 나무 언제 불타냐고. 근데 막상 나무가 불탄 건 막간 PV밖에 없었네. 다들 이거 보고 우리는 지금 도대체 언제 불타냐고 맨날 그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결론적으로 메인 스토리에서는 나무가 불탈 일이 없네. 그러니까 그냥 그저 콜레이의 꿈이었던 거잖아. 그냥 얘 꿈이었어. 이제 보니까. 아니 이런 개꿈. 전성기의 조각은 죽었죠. 그러니까 어떤 조각이 죽었는지 모르지 우리가. 아니 우리는 이제 수메르 시작이 모든 유저의 뇌리에 이게 너무 강렬히 박혀가지고 나도 지금 찾아본 거야. 실제 PV에 이런 장면이 있었는데 얘네들이 그냥 아무 생각도 없이 뺀 건지 이제 이게 혼동이 와서 이거 보면서 애들이 막 뭐라, 외국 애들이 막 뭐라 그러길래 왜 이거 안 나오냐고. 그래서 나도 지금 찾아봤는데 결론적으로는
지금은 모독에 관한 실험 속에 있지.
아꿈. <laughs> 인제 보니까, <laughs> 아니 인제 보니까 이거 그냥 꿈이네. <laughs> 아 개꿈. 왜냐면 아니 솔직히 지금까지만 해도 언젠간 나무가 불탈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거 지금 보니까 그냥 꿈인데? 심지어 나무 불타는 것도 여기서 잠깐 나오고 이거 두 개밖에 없다는 거잖아. 나무 불타는 게. 뇌리에 너무 깊이 박혔나봐. 수메르 스토리가 더 남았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건 그런데 나무는 안 불탈 것 같아요. <laughs> 나무는 불타지 않을 것 같다. <laughs> 야, 진짜 원신은 얘네는 PV로 밥 먹고 산다. 이 정도면 블리자드라니까? 여러분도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블리자드가 게임 회사가 아니라 시네마틱 회사잖아요. 그래서 블리자드도 시네마틱 팔아가지고 사람들 게임하게 만드는 회사인데 원신도 이 정도면은 그 정도 급이야.